남편을 잃은 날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쏜 화살. 저는 15세 아버지를 잃었습니다. 어머니를 데리러 가던 길, 갑작스런 교통사고로 우리는 아버지이자 남편이자 아들을 한꺼번에 잃었죠. 할머니는 몸져 누웠고 슬픔은 화살이 되어 어머니를 찔렀습니다.
너 때문에 우리 아들이 죽은 거야. 너 때문에!
어머니는 울음도 삼킨 채 그저 할머니를 끌어안고 함께 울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날 이후 두 분은 서로의 기둥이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새벽부터 억척같이 일하고 할머니는 우리를 돌보며 굳세게 버텼죠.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병으로 쓰러졌고 할머니는 맨발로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때 모진 말 해서 미안하다. 차라리 나를 데려가야지. 너는 절대 안 된다. 나를 두고 너마저 가면 나는 못 산다.
두 분은 서로를 살리는 끈으로 연결되어 있었어요. 모녀처럼 사이좋은 두 분은 알콩달콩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세월 앞에 할머니는 치매를 앓게 되었고 어머니는 정성으로 할머니를 간호하셨어요. 그렇지만 할머니는 점점 병세가 심해졌어요. 더 이상 돌보기 힘들어진 할머니를 결국 요양원으로 모시게 되었어요. 어머니는 눈물과 한숨으로 할머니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나 일주일도 버티지 못한 어머니는 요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어머니, 제가 왔어요. 저랑 집으로 가요. 죽는 한이 있어도 저랑 같이 가세요.
이제 할머니는 아무것도 모르시지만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해 보이십니다. 서로를 지켜주는 그 마음은 세상 그 어떤 사랑보다 깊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강인한 두 여인을 응원해주세요. 오늘의 사연이 와닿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매일 희로애락이 가득한 사연으로 찾아올게요.